당원 게시판 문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의 당원 게시판을 들어가 보면 이것은 보수 분열의 전쟁터가 되어 있습니다. 일찍이 우리 당의 당원 게시판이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2003년도에 입당을 해서 오늘날까지 이 당원 게시판을 한 번씩 지켜봤지만 이런 식으로 난장판을 벌이는 당원들은 과거에는 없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당의 근본을 무너뜨리고 보수 분열을 자초하는 일이라고 봅니다. 최근에는 심지어 한동훈 대표께서 글을 올렸느네 마네 하는 그런 외부의 그 주장도 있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확인한 바로는 한동훈 대표님은 글을 쓸 권한이 아직 없습니다. 저도 그 아이디를 받지 못해서 글을 쓸 권한이 없어서 들어가서 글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논란이 될 정도로 당원 게시판이 더럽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 당의 관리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열린 우리당의 단계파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의 해당 행위를 하는 당원들 400여 명을 이른바 단계파라고 해서 축출을 하고 나서야 열린 우리당이 비교적 그 내부에서 문제가 좀 덜 일어났다고 하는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가 아는 난민구 백바지 논쟁도 있었죠. 우리 당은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저는 이 당원들이 이 당원 자격을 획득했다고 해서 모든 표현의 자유를 다 누려서는 안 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건 표현의 자유 문제가 아니고 명백한 해당 행위 문제입니다. 특히 1호 당원인 대통령과 영부인을 원색적으로 비난하면서 조롱하는 걸, 당대표를 비난하는 걸, 그것이 정도가 넘을 때는 반드시 문책을 해야 합니다. 사무처에서는 금년 한 해 동안 일어났던 이 당원들의 글을 전부 검색하셔서 그 중에서 해당 행위자가 분명한 자들은 당무감사위원회와 윤리위원회를 통해서 적절하게 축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숫자가 얼마가 될지는 몰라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당은 단합이 깨어지고 결국은 분열의 단초가 됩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